안녕하세요. 오늘은 토요일인데 택배가 와가지고요. 요거 한번 같이 뜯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온 택배는 바로 그 쪼람쥐 스티커인데요. 십이월 신상팩이고요. 그리고 럭키팩 두 개도 같이 왔거든요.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그 열두 달 이벤트 스티커를 두 장씩 모아가지고 요렇게 럭키팩 스티커를 두 개를 받았습니다. 진짜 많이 궁금해가지고 후기들도 막 찾아봤는데 다 다르게 이렇게 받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가 왔을지 굉장히 궁금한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우와! 럭키백 삼만 원 이렇게 써있네요. 이게 삼만 원어치의 구성인가 봐요. 그리고 이번 십이월 신상팩이고요. 그 다음 하나 더. 요거는 이따 보고 그 십이월 신상팩을 한번 먼저 보겠습니다. 요거는 덤 스티커. 요거는 뭔가 디저트 관련된 스티커들이 보이고요. 요거는 아, 눈싸움 하는 거구나. 그리고 요렇게 대왕실, 겨울 느낌 물씬 나는 그런 스티커고요. 다음 요거 큰 거. 오래오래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천십삼 년에도 잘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멘트가 써있는 스티커고요. 이천이십삼 년에도 제가 열심히 구매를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눈요정의 겨울. 요 아까 대왕실에서 봤던 스티커 조각도 있고요. 이렇게 큰 발자국도 있는데 누구 발자국일까요? 다음은 눈싸움 친구들. 아, 요것도 아까 전에 미니실에 있던 덤 스티커에 있던 그런 스티커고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때 써줘도 될 그런 스티커네요. 겨울 낚시 하는 모습도 보이고 이렇게 빙판길도 보이고요. 다음은 딸기 크림 L. 딸기가 겨울에 제철이어가지고 요렇게 만드신 것 같아요. 딸기 가지고 디저트 만드는 컨셉의 그런 스티커 같습니다. 요 마지막 편의점 리사. 편의점 음식 삼각주먹밥도 있고 샌드위치, 요 핫바도 있고 라면도 있고요. 편의점 음식을 좋아하는데 잘 활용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해가지고 요렇게 네 가지 요렇게 큰 실 스티커 봐봤고요. 그 다음 요거 음, 요거 한 장 더 들어있고요. 요거는 모조지 스티커고요. 요렇게 겨울 관련된 모조지랑 요렇게 디저트 관련 모조지에서 총 네 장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스티커. 요거는 덤이어서 따로 넣어주신 건가? 많이 들어있네요. 총, 총 일곱 개 실 스티커 들어있고요. 요거는 아까 봤던 것들의 작은 버전이에요. 편의점 리사. 요거는 눈 쌓인 요정나무집 해가지고 숙구할 때 써주기 좋은 눈 쌓인 낙엽들의 모습이 이렇게 있는 스티커고요. 중간에 이렇게 큰 나무턱이 집도 이렇게 있어요. 요거는 딸기 크림엘. 요것도 아까 봤던 것 중에 작은 버전이고요. 요것도 눈싸움 친구들. 그 다음에 눈요정의 겨울. 요거는 두 장 이렇게 사물들만 있는 스티커고요. 음, 요거는 요거랑 이렇게 같이 써주면 되겠고, 요거는 요거랑 같이 써주기 좋게 나왔어요. 요렇게 해가지고 신상 스티커들은 다 살펴봤고요. 이제 제가 기다렸던 럭키백 같이 뜯어볼게요. 요거 두 개 중에 요거 먼저 뜯어볼게요. 삼만 원어치라니 너무 기대가 되는데? 처음 받아보거든요. 요렇게 나왔고요. 마테 두 개. 다행히 제가 없는 거예요. 도시풍경이랑 요렇게 산책로. 그래서 다이콘 마테 요렇게 두 개가 들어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음, 키링도 있어요. 이거 바나나인가? 귀엽습니다. 스티커 봐. 너무 많다. 와우. 뭔가 별 관련 스티커네요. 음. 대왕실. 아, 요거는 설에 써줘도 되겠다. 요렇게 한복 입고 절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 실 스티커를 보면은 요거 얇은 것들 일, 이, 삼, 사, 오, 칠, 여덟 장 이렇게 들어있고, 아, 요런 거는 봄에 써주면은 예쁘겠다. 이렇게 노랑노랑한 색감이 예쁘고, 이렇게 크게 컨페티도 하나 들어있네요.
요거는 크리스마스 스티커고요. 음, 요거는 동백꽃 컨셉이고, 요거는 케이크. 이렇게 크림으로 confetti 있는 요런 스티커도 있네요. 요거는 친구랑 놀아요. 아, 여기 달고나도 보이고 오락기도 보이고 뭔가 구십 년대 때 이렇게 친구들이랑 놀았던 그런 놀이? 그런 것들이 이렇게 보이고요. 요거는 요정 꽃잔디. 숲속으로 뭔가 소풍 간 느낌? 음, 요거는 confetti인데 이렇게 두 장 들어있네요. 빨강색이랑 이렇게 초록색. 여기는 핑크 보라 느낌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얇은 실 스티커들 살펴봤어요. 그 다음에 중간 사이즈 이렇게 장미꽃 데코로 쓸 수 있는 이런 스티커가 들어있고 팅 예쁘네요. 그리고 요건 엑스트라. 이 애들이 이렇게 머리에 삼각주먹밥이랑 요거나 소세지인가? 이렇게 바나나 우유 이렇게 뒤집어 쓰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요. 어, 여기 겨울 군것질이구나. 그래서 이렇게 붕어빵도 이렇게 있고요. 겨울 다꾸에 부지런히 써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 두 장 들어있어요. 하나 대문자, 하나 소문자. 저는 쪼람쥐 스티커 이렇게 알파벳 스티커 있는 줄 몰랐는데 글씨체 되게 귀엽네요. 음, 글씨체를 한번 살짝 보여드리면 이렇게 큼지막해요. 동글동글하니 글씨체가 귀엽습니다. 글씨체는 같고 요거는 소문자 버전이고 요렇게 알파벳 스티커도 두 장 받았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큰 실 스티커도 두 장 들어있어요. 요거는 제가 갖고 있고요. 크리스마스 관련 스티커네요. 작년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작년 크리스마스 스티커도 샀는데 요거는 못 봤던 도안이거든요. 요렇게 마지막으로 해가지고 첫 번째 럭키백은 다 살펴봤습니다. 오, 진짜 많이 주시네요. 요렇게 받고 이어서 두 번째 거 뜯어볼게요. 여기는 마테가 세 개나 들어있어요. 어, 나 이거 갖고 싶었는데. 이거 진짜 제가 사고 싶었는데 이게 세트로밖에 처음에 안 나와가지고 어, 다 구매하긴 그래서 구매 못했었는데 요게 딱 들어있네요. 헉, 이거 제가 사고 싶었던 건데 대박이다. 그 다음에 요거 베이지 벽돌길, 그 다음에 보라색 꽃 벽지. 이거 다 없는 거예요. 이렇게 세 개 나왔어요. 그리고 요거는, 요건 재작년에 제가 서울페 때 받았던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갖고 있는 거예요. 오너먼트 대왕실. 요거 하나 더 들어있고요. 아까 봤던 거 여기. 그 다음에 얇은 실 보면은 여기도 여덟 장 들어있네요. 요거는 흰색 confetti고요.
요거는 연두색, 하늘색 나비 이렇게 뽀짝이로 쓸 수 있는 스티커 들어있고요. 음, 요거는 요거 버전의 얇은 실 스티커네요. 여기도 뽀짝이 들어있고요. 요거는 엑스트라 in 빨간 망토. 이렇게 빨간 망토 쓴 캐릭터들이 보이네요. 요거는 동화 컨셉인가 봐요. 요거는 나팔꽃. 음, 요거는 아까 봤던, 요거 아까 봤던 동백꽃이랑 이렇게 같은 시리즈인가 봐요. 어, 요거는 하나 더 있네요. 아까 받았는데. 그리고 요거. 요거는 연꽃 같아요. 이렇게 잉어도 보이고 요것도 되게 예쁘네요. 요거랑 같은 시리즈인 것 같아요. 꽃 컨셉. 그 다음에 중간 실. 요거는 초코딸기 케이크고요. 요거는 무슨 꽃일까? 어, 요거는 마법 컨셉의 스티커고 이렇게 물약 만드는 모습도 보이고 요거 보니까 뭔가 해리포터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두 가지 알파벳 스티커 들어있고 요거는 대문자, 요거는 소문자. 다른 색상으로 이렇게 두 가지 들어있네요. 그 다음 마지막 요렇게 큰 실 스티커. 음, 요거는 산골짜기 달토끼라고 해가지고요. 뭔가 명절에 쓰기 좋은 컨셉이에요. 뭔가 동화 같기도 하면서. 요거는 한 끼 먹어요 해가지고 떡볶이도 보이고 비빔밥도 보이고 아무튼 엄청 다양한 이렇게 음식들이 있는 스티커예요. 뭔가 먼슬리 다꾸 할 때 써주기 좋을 것 같기도 하고요. 열두 달 동안 모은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예쁜 스티커들 너무 많고 중복 없이 이렇게 보내주셔서 진짜 좋은 것 같습니다. 요거 가지고 다꾸하는 모습들도 보여드릴 거고요. 이렇게 새해 첫 영상으로 가져왔는데요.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올해도 한번 열심히 다꾸하는 영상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